안녕하세요. 암 전문의 김자영 원장입니다. 자, 무엇이 간의 암세포의 성장을 도울까? 우리 이야기하면서 간의 염증 일어나는 거, 이것을 막아야 된다 이야기했고, 간의 염증을 많이 일으키는 것 중에 대표 주자가 지방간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간에 지방이 쌓이지 않게 하는 것. 왜냐하면 지방이 쌓인다는 거는 세포 안에 지방이 이렇게 들어차는 거기 때문에 거기 안에 염증이 많이 생기고 산화도 많이 일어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간세포가 파괴되고 섬유화되고 이런 일이 일어나니까 그러면은 그런 곳에서 암세포의 성장이 가속화된다. 그래서 우리가 간에 지방이 쌓이지 않게 하는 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간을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어떻게 하면 간에 지방이 쌓이지 않게 할까? 이거 방법 이야기할 건데요. 간이 지방을 간에다가 저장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첫째는 알코올이고 둘째는 과당이에요. 자, 알코올, 우리가 술 많이 먹었을 때도 알코올성 지방간이 대부분 되거든요. 알코올도 많이 먹으면은 간에 지방으로 저장된다. 그러고 두 번째는 이제 과당, 과당이 지방으로 저장된다요. 자, 알코올은 여러분들이 지금 거의 안 드실 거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과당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할 건데요. 우리가 지방간, 간에 지방이 쌓인다 하면은 아마 대부분은 지방을 많이 먹어서, 예를 들어서요, 고기 많이 먹어서 그래서 지방간이 생긴다라고 생각하기 쉽죠. 그런데 우리가 이제 삼겹살이든 뭔가 지방을 많이 먹어도 살이 찌죠. 그런데 그때 지방은 어디에 모아두냐면 우리 뱃살, 허벅지살, 엉덩이살 이런 데다가 잉여된 지방을 거기다가 쌓아두는 거거든요. 그런데 간에다가 지방을 쌓아두는 거는 과당이 주범이에요. 과당. 자, 과당이라는 게 주범이다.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그러니까 결국은 과당을 먹는 거를 줄이는 게 지금 지방간을 막기 위해서 정말 굉장히 중요해요. 자, 그러면 이 과당이라는 게 어디에 많이 들어있나? 자, 우리가 이제 탄수화물을 가장 작은 단위로 나뉘었을 때 대부분은 포도당이 많고요. 이 포도당 말고도 이 과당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 과당 같은 경우는 단맛이요, 포도당하고 같은 양이 있으면 훨씬 더 강해요. 이 과당이 많이 들어있는 게 과일이죠. 그래서 과일 먹으면 우리 굉장히 달잖아요. 여기 또 과당이 많이 들어있어서 굉장히 그 단맛이 강력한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 설탕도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반은 포도당이고 반은 과당이에요. 그래서 설탕 먹으면 달죠. 그 다음에 이 단맛이 굉장히 강한 게 있어요. 뭐냐면 대부분의 시럽, 옥수수 시럽이나 여러 가지 다른 시럽들 있잖아요. 이 시럽들은 과당이 극대화되어 있는 그 내용물이 한 60%, 50% 이상이 과당으로 되어 있는 게 이 옥수수 시럽이거든요.
근데 이 모든 것들이 어디에 많이 들어가 있냐면 대부분 단맛을 내야 되는 인스턴트 음식에는 대부분 다 이 과당이 들어가 있다라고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 과당이 포도당보다 강하기 때문에 이 과당을 써야지 적은 양을 써서라도 단맛을 강력하게 낼 수 있거든요. 자, 우리가 밥을 먹으면 우리 밥 꼭꼭꼭꼭 씹으면은 밥도 약간 단맛 나죠. 근데 밥은 주성분이 포도당이에요. 과당처럼 과일처럼 단맛이 나진 않잖아요. 과일은 먹으면 어때요? 단맛이 굉장히 강력하죠. 과당은 굉장히 강력한 단맛을 가진 당이다. 그래서 우리가 대부분 외부에서 먹게 되는 탄산음료 아니면 모든 대부분의 음료수에 대부분 과당이 들어가 있고, 과자라든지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 대표적이겠죠. 뭐 도너츠도 그렇고 대부분의 빵 뭐 이런 데 다 과당이 들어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우리가 과당이 들어있다라고 생각하지 않을 만한 인스턴트 식품에도 많은 경우에 대부분 과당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전 세계적으로요, 지방간이 걸리는 인구수가요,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2000년도부터 한 20년 사이에 그 당시에 2000년 전에 걸린 사람들보다 50% 이상의 유병률이 더 많이 증가한 게 지방간이거든요. 자, 이만큼 지방간이 많이 늘어났는데 알코올 때문보다 대부분 다 이 과당의 섭취가 많아지면서 지방간이 많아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 미토TV 시청자 여러분들이 나도 지방간이 있나? 이렇게 고민이 될 거 아니에요. 자, 어떤 분들이 지방간이 있을 가능성이 크냐면요. 자, 나의 몸무게가 뒤에 두 자릿수보다 많은 분들, 몸무게가 좀 많이 나가신 분들이죠. 그런데 나 혈액 검사했더니 중성지방 수치가 높더라. 자, 그 다음에 혈액 검사했더니 간 수치도 조금 높더라. 이런 분들은 초음파를 안 했어도 지방간이 지금 있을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다이어트를 하셔야 돼요. 먹는 양을 줄이고 인스턴트 음식 줄여서 자기 몸무게를 적어도 뒤에 키 두 자릿수 그것보다는 아래로 내리시면은 많은 경우에 중성지방 수치도 쑥 내려가시고요. 간 수치도 쑥 내려가세요. 그러니까 그 말은 간에 지방이 쌓여 있는 것도 많이 지금 좋아지고 있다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체중이 지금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 다이어트 꼭 하셔야 되고요. 자, 두 번째, 난 체중이 많이 안 나가도 우리가 원하는 거는 간에 염증이 안 생기는 거, 간에 지방이 안 쌓이는 거잖아요. 자, 그러려면 과당의 섭취를 안 하셔야 되죠. 그러니까 포도당보다 더 위험한 게 과당이다. 과당은 먹으면 간의 지방으로 자꾸 저장이 되기 때문에, 자, 밥을 먹는 것보다 위험한 게 사실은 과일을 많이 먹는 거예요. 그래서 지방간이 있는 분들은 과일도 많이 먹는 게 좋은 건 아닙니다. 자, 식사하시고 나서요, 과일을 많이 드시잖아요. 그러면 그것도 간의 지방으로 저장이 돼요. 그래서 식후에 여러분들이 드시는 과일도 입맛을 가시는 정도만 드셔야 돼요.
정말 후식으로 밥 먹고 났더니 조금 그래도 뭔가 조금 땡긴다. 그럴 때 빵 드시는 것보단 과일 드시는 게 나은데, 그때 한두 조각, 자, 조그마한 배 조그마한 한 조각, 귤 한두 개, 요 정도 드시는 정도로만 드셔야지, 식사하시고 나서도 과일을 많이 드시면은 그러면 그거는 대부분 간의 지방으로 쌓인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러분 밖에서 음료수들 안 드시죠? 우리 환자분들. 자, 음료수 다 끊으셔야 돼요. 다 물, 생수 가지고 다니시면서요. 그냥 맹물 드시는 연습 자꾸 하셔야지, 우리가 사실은 과당의 섭취를 얼마나 하는지도 모를 정도로 많이 먹게 되는 이유가 이 음료수랑 인스턴트로 먹게 되는 과자라든지 아이스크림이라든지 도너츠, 여러 가지 빵들, 여기에 들어있는 이 과당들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사이에 정말 많이 드시고 있을 수도 있어요. 내가 오늘은 먹는 것을 무엇을 먹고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는 게 좀 필요합니다. 자, 우리 모두 건강하게 암치료 꼭 성공합시다. 암 치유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